안녕하세요. 폴폴입니다. 오늘은 본캐릭과 보조캐릭에 있는 다이아를 모아서 66000, 11000 국민연금을 돌릴 예정입니다. 총 22번 연금을 시도했고요. 약 15,000 다이아를 소모했습니다. 이번 연금은 최소의 손실 조합으로 재테크가 가능한지 알아보기 위한 참고 자료를 만들기 위해 1번, 2번 3강 악세, 3번 8방어구, 4번, 5번의 희귀 9강 영웅템 위주로 돌렸습니다. 연금을 돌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결과만 편집해 두었으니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연금입니다. 네, 처음부터 8방어구 하나 가져갔고요. 두 번째입니다. 4번이 조금 걸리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쵸. 오케이. 8방어구 2개. 세 번째 연금입니다. 이것도 두 번째 헤르몬쿠스 목걸이가 조금 걸리기는 한데 돌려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네 번째. 괜찮죠, 이거? 이거 제일 좋은 그림입니다. 돌려보겠습니다. 2번 괜찮습니다. 오늘 조금 잘 되는 것 같네요. 다섯 번째 연금입니다. 네, 이것도 괜찮습니다. 4번에 8강 무기기는 한데 돌려보겠습니다. 3번 나와라. 그렇지. 오, 잘 됩니다 오늘. 자, 여섯 번째 연금입니다. 이것도 헤르문쿠스 목걸이긴 한데 나머지가 다 좋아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1번이네요. 네, 괜찮습니다. 3악세도 나중에 33000으로 8강 방어구 뽑는 거에 쓰면 됩니다. 재료들.
네, 이것도 4번에 8강 방어구 조금 걸리지만, 아, 이번에도 1번이네요. 아, 느낌이 이제 1번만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쎄한데요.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이거 2번만 나와도 이득이에요. 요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8방 나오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것도 괜찮네요. 요거 8번 방어구 나와라. 뭐야? 아, 6 암살자의 망토. 그래도 네, 8방어구만큼의 가격 나가네요. 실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영웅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이게 시간을 굉장히 많이 소비하고 있습니다. 아덴이랑. 자, 요것도 괜찮죠. 요거 제일 좋은 구성입니다. 8번 8방. 아, 사막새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충분히 이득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돌려보겠습니다. 아, 2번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아, 흰불이라서 차라리 2번보다는 1번 나오는 게 괜찮겠죠. 진짜 1번 주네요. <laughs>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제일 안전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좋은 그림들이 많았는데 첫 번째, 아, 좋네요. 요것도 4번만 안 나오면 되는데 설마 4번 나오겠습니까? 3번! 1번이 연속으로 지금 3번 나왔습니다. 아, 너무 많이 돌리고 있나? 아까 4번 나왔을 때 멈췄으면은 재테크 제대로 했는데 지금 조금 손실을 봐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돌리겠습니다. 3번 나와라, 3번! 아, 네, 8강 무기 웬만하면은 넣고 하지 마세요. 저거 쓸데없습니다. 컬렉션으로도 잘 안 팔리지 싶은데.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요거 다시 한번 8강 무기 여러분들은 최대한 피하세요. 자, 4번 영웅! 아, 1번이네. 큰일 났네. 지금 전적으로 봤을 때는 이득은 아닌 것 같고 거의 본전 아니면 아주 약간 이득일 것 같은데 이제 1번 이상으로 나와야 됩니다. 8방 호구를 조금 더 뽑았으면 좋겠는데 쉽진 않습니다. 자, 요거 2번 조금 위험한데 노란불이라서 한번 돌려봅니다. 3번 아니면 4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가자. 3번. 오! 오, 영웅 먹었습니다. 영웅. 아, 이러면 완전 이득이죠. 지금 이 정도면은 한 3,000 정도는 다이아를 번 것 같아요. 자, 다시 심기일전하고 돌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괜찮죠. 2번이 비쌉니다. 이거 2번 대검은 한 700, 800원 하는 대검이에요. 설마 1번 나오겠어? 하, 영웅이나 인페르노 마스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하하, 앞에 영웅을 하나 뽑아가지고 조금 대충 돌린 감이 있는데 여지없이 1번으로 빠집니다. 절대 정신을 놓으시면 안됩니다. 자, 왔네요. 최대한 이 그림으로 맞춰서 하는 게 손실이 제일 적습니다. 자, 3번 아니면 4번 나와라. 이야! 아, 네, 6방어구도 나중에 그 61000으로 해서 2번에 8번 방어구 뽑는 걸로 재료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3강, 6강, 8강으로 놓고 돌리시면은 좀 효율이 좋아요. 아, 이거는 2번이 조금 걸리기는 한데 돌려보겠습니다. 자, 3번. 3번. 아, 1번이에요. 그래도 2번 안 걸린 게 어딥니까? 자, 다시 한번 돌리겠습니다.
이거는 2번이 컬렉션이 비싸요. 요것도 한 700원 이상 할 겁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씨, <laughs> 그냥 그래도 3번 나오네. 자, 63000 뭐 나오는지 한번 돌리진 않을 거예요. 한번 그냥 보기만 보고 가겠습니다. 이거 그림 엄청 좋네요. 이거 안 돌릴 수가 없겠네. 요거 돌려보겠습니다. 자, 2번이나 3번 나오면 이득이에요. 완전 손실이죠. 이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그 63 넣으시면은 파템을 2개만 넣으시면 되고, 이제 611이나 61 말고 2 넣으시면은 파템을 3개 넣으시면은 이 조합이 나옵니다. 요거는 8방어구를 뽑는 조합식으로 하시는데, 요것도 맨 앞에 6, 그리고 두 번째 요런 식으로 8, 그리고 세 번째 7 티셔츠 위주로 하면은 돈이 그래도 좀 남습니다. 1번에 결정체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그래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안 나와야 되는데, 와, 이거 나오면은 이득인 거 다 날라갈 것 같은데 결정체만 피하자. 가자. 와, 다행입니다. 와, 씨, 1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66000으로 모은 6강 방어구랑 사막새. 자, 아까랑 똑같죠? 요거 2번 이렇게 되니까 웬만하면은 1번에 결정체는 놓고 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많이 뽑았습니다. 약 2만 다이아라고 돼 있는데 이 정도면은 저 가격에 팔릴지는 모르겠어요. 전부 비싸게 조금씩 올려놓긴 했는데 뭐 한 2000 다이아 빠진다 해도 이 정도면 한 3000 다이아는 번 것 같죠? 근데 드린 시간에 비해서는 <laughs> 정말 많이 벌었다고 하기 조금 애매한 금액입니다. 이거 한 5시간 정도 들여서 찍었거든요. 요거 편집해놔서 지금 몇 분 안 되기는 한데 아덴도 한 1억 가까이 썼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전하실 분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골드도 이제 5억 다 모아 가는데요. 빨리 5억 모아서 마도사 5억 전설 스킬의 효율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6방어구들이 아직 조금 있어요. 이걸로 61000 돌리는 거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